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일 토요일. 오늘 원숭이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해피한 하루가 기대되네요. 그동안 지치고 힘든 삶을 살았다면 오늘은 당신을 위한 특별한 날이군요. 기분 좋은 소식도 전해 듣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특별한 감정교감도 예상되네요. 이천사 년생. 편안한 마음으로 나의 학문이나 일에 전념해보세요. 반드시 성과가 나타날 거예요. 좋은 기운이 당신 곁에 맴돌고 있으니 열정을 다해보세요. 나를 도와주는 귀인도 따르는군요. 천구백구십이 년생. 인내심과 지혜를 발휘해보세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마음을 먹는다면 스스로 위기를 지혜롭게 극복해 나갈 거예요. 내일을 위해 오늘을 재정비해보세요. 천구백팔십 년생. 원하는 것을 얻게 되는 행운이 깃들어 있군요. 마음 내키는 대로 일을 진행해도 무방하군요. 판매, 계약, 매매 등 자신에게 상당한 이익이 창출될 것이니 자신있게 밀고 나가세요. 천구백육십팔 년생. 재혼을 준비하고 있다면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이 바로 당신이 찾던 인연이에요. 당장 재혼한다 하더라도 문제없지만 대화를 많이 나누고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좋겠어요. 천구백오십육 년생. 복잡한 가운데 일의 진행이 어려운 듯 보일 수 있겠지만 귀인의 도움으로 순조롭게 해결이 되겠군요. 서두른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마음을 평안하게 다루시며 귀인을 기다리세요. 이렇게 오늘 원숭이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